백종원의 승부수가 적중했나? 어, 뭐 어떤 승부수가 있었고 실제 적중했는지 안 기자님 어떻게 된 겁니까?
할인 행사입니다. 이 더본코리아는 지난달부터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인데 일단 지난달 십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이 행사 대상 브랜드 가맹점 방문 고객 수가 작년 동기보다 육십오 퍼센트 정도 늘었다는 거죠.
할인 행사. 네.
이번 달도 진행 중인데 일 일에서 십 일 기준으로 해서 역시 오십칠 퍼센트 이상 늘었다는 겁니다. 역시나 주머니 사정이 얇아지면서 할인에 대해서 대중들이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 백다방 같은 경우는 라떼 천 원, 아메리카노 오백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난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열 배 이상 어, 매출이 늘었다, 이런 점포주들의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네. 음.
자, 이 외에도 또, 어, 중식 프랜차이즈 있죠. 이것도 하루에 짜장면이 백 그릇 정도 나갔는데 이 행사 기간 중에는 팔백 그릇 정도 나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백종원 대표 그리고 더본코리아에 대한 이미지 실수로 인해서 매출이 급감했던 것에 비하면은 비약적인 성장으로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할인 행사로 매출이 이제 급증하면서 가맹점주가 과로로 쓰러지는 일까지 발생했다고 하던데요. 맞습니까?
예, 뭐 십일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 올라온 글인데요. 이거 백다방 그 사장님이 어, 쓰러지셨다.
네.
아무래도 지금 뭐 매출이 거의 열 배가 늘었다는 거는 주문량이 열 배가 늘었다는 거는 거의 하루에 몇백 잔씩 만들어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럼 이 알바생들이 카페 커피를 만드는 게 거의 그냥 쉬지 않고 만들어야 됩니다. 아마 너무 많은 주문이 밀려들다 보니 이 가맹주께서도 같이 만들다가 아마 쓰러지신 걸로 보이는데, 근데 그 커뮤니티 글에 그 사장님은 다행히 의식이 있는 채로 어, 실려 가셨지만 남아있는 알바생 넷. 그들은 계속해서 뭔가 만들고 있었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일단 프로모션은 상당히 성공한 걸로 보입니다만 사실 커피 같은 것이 박리다매인데 이 정도 그 프로모션을 했으면 거의 초박리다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출은 늘었지만 이익으로 이어지진 않았을 것이고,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맹주들은 뭔가 너무 지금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이 돈이 순환되지 않는 것 자체에 스트레스를 받다가 어느 정도 그래도 행복한 비명을 지르던 어, 그 중에 일어난 일이 아닐까 그렇게 봅니다.
음. 이경민 변호사님. 근데 이제 할인 행사할 때는 뭐 저렴하니까, 엄청나게 저렴하니까 막 손님들이 몰려갔을 수 있는데 끝나고 나면 다시 손님이 끊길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점주들도 지금은 이제 괜찮다 이러면서 이제 뭔가 나중에 할인전이 끝나고 나면 또 손님이 줄어드는 게 아니야 이렇게 걱정을 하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백종원 대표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뭐 할인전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뭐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뭐 열 계획이다라고 밝히면서 그래도 근원적으로 이렇게 재방문을 유도하는 게 이제 필요하다 보니까 뭐 신메뉴를 개발하는 식으로 이제 여러 대책을 내놓겠다라고 입장을 밝히고 있어가지고 아마 이 할인전 이외에도 뭔가 더 이제 뭐 소비자들한테 다가가는 그런 노력을 좀 기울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백종원 대표가 또 한 번 또 다른 일로 논란이 또 불거졌습니다.
예산에서 열린 축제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백 대표 측이 소비기한이 지난 식자재를 사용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실제로 소비기한 지난, 얼마나 지난 걸 쓴 겁니까?
오 개월 정도입니다.
오 개월 정도 지난 거요.
네, <clears throat> 시청자들이 제보한 몇몇 사진을 근거로 해서 한 유튜브 채널이 이런 문제를 제기했는데 지난해 시월 해당 축제가 열렸습니다.
오. 네.
축제가 끝난 직후에 찍은 사진이라면서 불고기 소스, 마요네즈, 오징어 튀김 이런 물품들의 소비기한을 찍어봤는데 최고 오 개월까지 지난 물품이 포착이 됐다는 거죠.
어, 사용하면 안 되는 것들을 썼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이 채널을 운영하는 김모 피디 같은 경우 이 정도면 음식물 쓰레기통에 들어가야 될 소스를 축제에 썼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네.
자, 이에 대해서 이제 백종원 대표 측은 보관만 했을 뿐이고 축제에 사용하지 않았다는 주장을 내놓은 것으로 전해졌는데 이에 대해서 김 피디는 추가적으로 당시 축제에 참여했던 상인들의 인터뷰를 제시하기도 했는데 실제로 이 소비기한이 지난 물품들이 현장에서 사용됐다는 증언까지 나온 상황이어서 조금 더 확실하게 이 상황의 진위를 가릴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한편 충남 예산 지역 주민들이 백 대표를 응원하는 또 현수막을 내걸어서 화제라고 합니다. 한쪽에서는 비판하고 또 한쪽에서는 응원하고 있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백 대표가 원래 충남 예산 출신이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 군과 협약을 맺고 계속 예산시장을 활성화시켜 왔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예산시장이 문을 열었고요. 이 년간 칠백팔십여 명이 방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 예산군 측은 백 대표가 고향 예산을 위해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기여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근까지 백 대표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예산시장 측에서는 오히려 그가 잘한 점에 대해서도 부각시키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